국민안전처와 공직사회 개혁을 이끌 인사혁신처가 출범했습니다. 정부는 십구일 정부 서울청사 별관 이 층에서 정홍원 국무총리 주재로 직원과 안전혁신 마스터플랜 민간위원, 행정개혁시민연합 회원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안전처와 인사혁신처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국민안전처는 기존의 안전행정부 안전관리본부, 소방방재청, 해양경찰청을 통합한 재난안전컨트롤타워입니다. 육상과 해상의 재난관리 시스템을 총괄하게 됩니다. 자연, 사회, 특수재난 등의 관리 임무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이날 국민안전처와 동시에 출범한 인사혁신처는 공무원 인사, 복무, 윤리, 연금 업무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정홍원 총리는 이날 공동 출범식에서 두 기관이 국가혁신의 양대축인 국가재난안전관리 시스템 혁신과 공직인사개혁의 중추 역할을 수행해 주길 바란다며 공무원 연금 개혁 문제에 대해 인사혁신처가 우선순위를 두고 역점을 다해주기를 바란다. 출범 초기 조직이 안정화되기 전 자칫 대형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상황관리를 철저히 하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